다다다단다다 휘히. <laughs> 이게 뭔지 아십니까? 아주 전설 같은 노래, 전설 같은 밴드, 팡팡 밴드 난 반댈세, 나는 달린다라는 노래입니다. 인기가 아주 좋았고 끝은 네, <laughs> 아무튼 그렇네요. 아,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쌤이 음악을 참 좋아했고 음악에 심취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음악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아버지께서 꼭 직업 갖고 해! 직장 갖고 했던 밴드가 이제 팡팡 밴드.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어린 시절에 음악을 하면서 방황을 하고 있을 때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던 분은 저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야기를 왜 하냐? 오늘 만나볼 철학자도 방황을 했던 그 시절 누군가 뒤에서 기도를 열심히 했으니 바로 머드 어머니였습니다. 그 어머니의 기도로 회심하고 돌아온 철학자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이 아우구스티누스는요, 기원 후 4세기에 기독교 사상가예요. 기독교는 유일신이죠. 단 하나의 하나님. 스토아파에서 말하는 신은 범신이에요. 모든 게 운명이니까 다 신이야. 그 스토아파 때까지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서양의 고대시기라 그러고, 오늘 만나볼 이 아우구스티누스부터는 우리가 서양의 중세라고 합니다. 서양의 중세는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했던 기원 후 4세기부터 1000년 동안 14세기까지를 중세라 그래요. 이때를 또 다크 에이지라 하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 이외에 다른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받아주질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다크 에이지 철학의 암흑기 시기, 포문을 열었던 아우구스티누스, 그러니까 교리의 아버지로서 교부 철학인데, 왜 교리의 아버지냐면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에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믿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될까? 라는 것을 가져다가 체계적으로 체계화를 못 시켰는데 이 아우구스티누스가 그걸 체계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교리를 체계화시킨 교리의 아버지 철학, 교부 철학이에요. 선생님, 왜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했고 아담과 이브를 만들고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선악과를 갖다 먹지 말라 했는데 뱀이 먼저 와가지고 이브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먹으면 너 좋아질 거야. 그래서 이브가 한 입 먹고 아담 너도 먹어 한 입 먹자마자 이제 하나님 딱 오셔가지고 누가 먹었어? 그랬더니 뱀이 꼬셨어요. 그래서 원래 뱀이 다리가 있었대요. 하지만 하나님한테 혼나갖고 뱀이 이제 다리가 사라지고 넌 평생 기어라. 네 세치어로 잘못했기 때문에 뱀의 혓바닥은 두 갈래로 갈라졌고, 그 다음에 이제 아담과 이브는 이 에덴 동산에서 떠나게 되죠. 떠난 다음에 너희들은 너희들의 몸을 수고스럽게 하지 않으면 너희들이 이 세상에 나는 것들을 먹고 마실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힘겹게 막 노동하고 일을 해야 되고 여성분들에겐 애를 낳는 고통이 주어졌던 거죠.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된 original sin, 원죄입니다. 이게 기독교 입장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제 시각을 균형 있게 다뤄야 되니까 유신론 입장에서는 그래, 하나님 먹지 말라 선악과를 왜 먹어가지고 쫓겨나는 거야. 근데 무신론자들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은 일단 첫 번째 전제, 전지전능, 두 번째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알고 있어. 그럼 선악과를 만든 당시 아담과 이브한테 먹지 말아라 해놓고 나중에 아담과 이브가 먹을 걸 알아 몰라? 알았겠죠. 그럼 무신론 입장에서는 하나님은 연극판을 짜놓고 <laughs> 몰래카메라를 찍은 거 아니냐 이거죠.
여기에 대해서 답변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때 이미 기원 후 4세기 때 아우구스티누스가 뭐라 얘기했냐면 free will, 인간의 자유의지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생각할 수 있는 이성과 자유의지를 부여했다는 거예요. 이 선악과 이야기는 뭐냐면 아담 이브 너에게 내가 하느님이 자유의지를 주었으니 네 자유의지에 따라 선을 행할 수도 있고 악을 행할 수도 있다. 근데 악을 행하게 된 결과로 너희들은 쫓겨난 겁니다. 즉 악은 하나님이 창조한 게 아니고 인간 행위의 결과물이에요. 이게 기독교예요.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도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때 자기가 기독교가 아니라 그 당시에 사람들이 기독교 이단으로 여겼던 마니교에 심취했던 것도 자신의 선택에 따라 악을 저질렀던 거예요. 근데 이 악을 저질렀던 게 어떻게 됐냐면 어머니의 기도로 자신의 자유의지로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게 됐던 거죠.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 사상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가. 이 자유의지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준 겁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 가지고 인간이 하나님 믿고 잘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죄를 짓게 되겠죠. 인간의 악한 행동으로. 그러면 제일 기본적인 건 하나님을 뭐 해야 되겠어요? 믿어야 되겠지. 그럼 하나님을 믿기 위해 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우구스티누스 말하길 일단 믿어. 믿다 보면 알게 돼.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믿다 보면 알게 된다는 게, 믿다 보면 볼 수도 있어요. 20세기에 모 사진작가도 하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눈이 덮인 밭을 지나가다가 하나님 보고 싶습니다. 한 번만 저에게 나타나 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더니 갑자기 주변에 눈이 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음의 음성이 들린 겁니다. 찍어라. 그 눈 덮인 밭이 눈에 녹는 걸 찰칵 찍었어요. 그리고 나온 사진이 바로 이겁니다. 본 적 있으시죠? 잘 보면 예수님이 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일단 뭐 해라? 믿어라. 믿다 보면 뭐 하게 된다? 만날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알게 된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김종익도 기도를 했어요. <laughs> 초등학교 5학년 때 하나님 보여주세요! 저도 보고 싶습니다! 근데 나중에 제가 찾아보니까 기독교에서는요, 하나님 직접 보면 죽어요. 그러니까 기자도 눈 덮인 밭에서 예수 그리스도 아들의 모습을 보여준 거지 하나님 직접 보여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 만날 때 시나이산, 시나이 지방의 시내산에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모습으로 나타나거든요. 이러한 이야기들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은 직접 보면 안 돼. 하나님을 보고 믿고 싶니? 일단 믿어. 믿다 보면 뭐 한다? 알게 된단다. 그래서 믿음을 강조하고 신앙심을 강조하면서 아 그래도 뭔가 좀 체계적으로 설명한 이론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래, 내 이론은 뭐냐면 플라톤의 이론이야. 야, 플라톤 생각해봐. 여기는 가짜고 진짜가 저 이데아. 이데아 중에서도 최고의 이데아가 뭐냐면 반짝반짝 태양, 선의 이데아. 이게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니까 사람들이 그럼 이데아는요? 천국이지. 신을 사랑하는 천국. 그럼 현실은요? 인간을 사랑해서 만들어진 지상의 나라. 그래서 현실과 이데아를 플라톤 이론처럼 지국, 지상의 나라와 사람들이 사람을 사랑하는 진짜 신을 사랑하는 지국, 천국. 거기에 선의 이데아 같은 하나님이 있고. 그럼 인생의 목적은 뭐냐? 세상을 살면서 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믿고 잘 살다 보면 죽어서 다음 세상이죠. 내세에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뜻에 하나가 되는 삶을 살면서 그걸 신과 합일이라 그래요. 천국에서 신과 합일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다 라는 걸 플라톤 이론을 가져와가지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 아우구스티누스가 이런 이야기 했던 게 기원 후 4세기란 말이에요. 그럼 여전히 플라톤 추종자들도 있었겠죠. 그 플라톤 추종자들이 뭐야, 기독교 공인됐는데 풀어보니까 플라톤도 여기 있네? 포교되기가 상당히 쉬웠겠죠. 그래서 그리스 철학과 기독교가 조화가 되면서 기독교의 체계를 세운 아버지, 교부 철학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그럼 이 플라톤 추종자들이 와가지고 그럼 우리 플라톤 선생님 이야기했던 지혜, 국가와 국가 부분, 영혼 부분과 영혼 전체를 위해 무엇이 유익하고 유해한 것인지 아는 것, 또 두려워할 땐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땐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그 다음에 반목하지 않는 절제, 그리고 이러한 지혜, 용기, 절제, 조화, 정의는 뭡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 다 신에 대한 사랑의 다른 표현이다. 와, 그렇군요. 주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교리의 체계를 세운 아우구스티누스의 이론이 4세기에 빛을 보게 됐던 겁니다. 이게 바로 교부 철학이에요. 그럼 이 교부 철학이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는 바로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저는 이 아우구스티누스를 항상 볼 때마다 여러분이 힘들고 방황하고 있을 때 누군가는 널 위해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꼭 기억하고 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이러한 응원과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좀 반성해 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말 한마디, 응원 한마디가 누군가 인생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 아우구스티누스의 교훈 한 가지가 있고, 두 번째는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은 건 인간의 자유의지예요. Free will. 당연한 듯 우리가 생각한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악은 인간이 만든 거겠죠. 신이 만들었겠습니까? 악성 댓글을 달고 있는, 악성 욕설을 하고 있는 나의 모습, 아무렇지 않게 오늘 나에게 보이겠다면 소중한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한 건 아닌지 한번 되돌아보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아우구스티누스의 이야기를 토대로 김종익의 철학플렉스 오늘의 밸런스 게임은요, 하나님의 은총으로 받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카드를 들고 가게에 갑니다. 쫙 긁고 왕창 채운다. 이런 모습에 나와 아니야, 나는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거야. 이 욕망을 절제하면서 살아가는 나. 과연 둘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삶의 모습일까요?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